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어, 지난번 서른세 살의 육십억 자산가 남성분께서 마지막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며칠 전에 어릴 때부터 알던 사업하는 형이 같이 술을 좀 먹자고 해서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혼한다고 하시면서 우시더라고요. 재산 분할 금액도 상당할 뿐더러 결혼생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질어질했습니다. 요약하자면 돈을 상당히 벌어줬음에도 전업주부 아내가 친구 남편인 의사하고 비교하면서 집안일도 안 거들어주고 아내를 독박 육아시키고 독박 살림시키는 나쁜 사람으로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아이에게는 아빠를 돈만 많이 벌어다 주지 여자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만들어 놓았더라고요. 전업주부였던 아내분이 이혼 소송을 해서 이혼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술에 취한 형님을 모셔다 드리고 집에 오는데 기분이 정말 착잡했습니다. 사십 대 남자가 제 앞에서 우는 모습이 왠지 남의 일 같지 않더라고요. 밤이 되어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께서 혼자 계시길래 같이 집 앞에 석촌호수 산책을 하자고 했습니다. 어머니도 알던 형이라 이야기도 해드릴 겸요. 그런데 저희 집에서 나와 신호등을 건너면 벤치 세 개가 석촌호수에 있는데요. 거기에 어떤 뚱뚱한 중년 여성분과 딸로 보이는 삼십 대의 마른 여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둘이서 이야기를 하면서 지나가는데 정확히 이런 소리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너 걔랑 딱 오 년만 버텨. 오 년만 버티면 걔 재산은 물론이고 연금까지 분할할 수 있어. 이거를 듣고 어머니랑 저랑 걷다가 너무 당황해서 그 자리에 멈췄습니다. 그 중년 여성은 저희를 의식했는지 얼른 일어나서 딸을 데리고 가더라고요. 와, 이게 실화면 진짜 진짜 충격이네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너무 당황스러웠던 건요. 그래도 잠실이면 강남 서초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 점 오 급지에는 해당하는데 저런 사상을 가진 여자가 산다는 게 너무 놀랍더라고요. 어머니께서도 너무 당황하셔서 잠깐 앉자고 하시더라고요. 앉은 김에 그 사업하는 형 이야기를 말씀드리니 어머니께서 제 손을 잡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아들 하나지만 굳이 결혼하기 싫으면 하지 마. 너가 삼 년 전에 아버지 앞에서 티비에서 사유리 씨를 보면서 대리모를 고려한다고 했을 때 난 정말 미쳤다고 생각했어. 우리 집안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고 아버지께서 역정을 내시는 것도 이해가 갔는데 방금 전에 우리가 들은 것과 네 초등학교 동창 애들이나 그 형 이야기를 들어보고 내 주변을 봐도 요즘 들어 남자에게 결혼은 전혀 행복과 거리가 먼 것 같아. 여자애들은 결혼 전에는 돈 모을 생각도 없지. 그래도 우리 때는 양심이란 게 있어서 여자 집이 상대적으로 못 살면 남자 집에 와서 열심히 살림 육아하고 내조했지. 요즘처럼 말 같지도 않은 독박 육아, 독박 살림, 산후 우울증 주장하면서 평등을 주장하지는 않았어.
평등을 주장하는 건 기여가 비슷해야 주장할 수 있는 거야. 왜 흔히들 시어머니랑 고부 갈등이 있다고 욕하고 그런 며느리들 있잖아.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자세히 보면 대부분은 하나같이 집안이나 본인 스펙이 별 볼 일 없었어. 네 큰어머니만 봐도 답이 나오잖니? 가난한 집안의 여자라 집안에서 반대하니까 시집 오기 전에는 어떻게든 시어머니께 정말 잘하겠다고 자세를 낮추다가 결혼하고 나서 시어머니 때문에 힘들다고 네 큰아버지 꼬드겨서 외국으로 도망갔잖니. 그런데 그 시어머니가 나한테도 함부로 했니? 네 아버지 집안이 엄마 집안에 비해서 밀리니까 시댁 어른들도 네 아버지도 나를 함부로 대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오히려 내 눈치를 봤지. 애당초 약속을 지키지 못할 거면 상향혼을 안 했어야지. 맏아들 맏며느리 책임도 안 하고 네 조부모님 돌아가시니 권리를 주장하는 게 정말 역겹더구나. 그리고 반반 육아 반반 살림하고 싶으면 남자만큼 돈을 벌거나 재산을 더 가져오면 돼. 근데 돈은 압도적으로 남자가 많이 벌고 재산도 많은 남자를 바라면서 독박 육아, 독박 살림을 주장하고 산후 우울증이라고 화풀이하는 거는 애들이 징징대는 거랑 뭐가 다르니? 부모들이 다 떠받들어 키우니 애가 어른이 된 거야. 저런 애들 요구대로 남자가 돈을 많이 벌고 요구 조건을 다 들어주면 만족할 것 같아? 돈을 채워주면 육아 살림으로 트집 잡고 반반 육아 살림 해주면 다른 남편들이랑 외모를 비교라도 하면서 무슨 트집이라도 만들어서 자기 행동을 정당화할 거야. 네가 결혼하기 싫어하는 것도 이해는 가. 요즘 세대들만의 문제가 아니야. 우리 세대가 자식한테 자기 욕심을 투영해서 키우고 나서 자기가 못한 걸 남의 집안한테 빨대 꽂아서 이루어 달라는 거지. 부모도 못 해주는 걸 남의 자식한테 말이야. 기생충과 다를 게 없어. 네가 항상 말하듯이 사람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 그리고 만족을 못하는 애들은 뭘 해줘도 만족을 못해. 얼마나 가정교육을 개판으로 시켰으면 남편 몰래 피임을 하니. 우리 때는 상상도 못하는 일이야. 한마디로 우리 집보다 상대적으로 못 사는 여자와 결혼을 하자니 내 동생들이나 사촌들처럼 될까봐 못하는 거고, 집안이 되고 배운 여자애들이랑 결혼하자니 네 친구처럼 몰래 피임하거나 남자 재산에 따라 머리 굴리는 게 너무 보이는 거지. 전리품 이야기는 정말 입이 안 다물어지더라. 리스크를 감수하고 결혼을 해도 만족 못하면 바람을 정당화하거나 시댁 근처에도 오기 싫어하고 책임은 일도 하기 싫고 남자 꿀통에 있는 꿀만 먹고 싶다는 거잖아. 말세다 말세. 엄마는 아들이 결혼을 하는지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잘 하는 게 중요한 거야. 내 동생들이나 사촌들 같은 결혼을 할 거면 혼자 살아. 정말로.
부모는 너를 존중하는 사람이랑 토끼 같은 자식 낳아서 행복하게 살라고 꿀통에 꿀, 그러니까 재산을 담아서 주는 거지 빨대 꽂으라고 준 꿀통이 아니야. 왜 멍청하게 부모가 강남 잠실 아파트를 해줬는데도 눈치를 보고 사는지 난 내 동생들 사촌들을 봐도 정말 이해가 안 돼. 걔들 봐봐. 처음에만 처가 시댁 식구들이 고마워하고 나중에는 당연한 권리로 여기잖아. 그러니까 차이나는 결혼을 했을 때 그 가난한 집안 쪽에서 처음에만 고마워하지 금방 익숙해지고 더 이제 적반하장식으로 나오게 된 그런 사례들을 너무 많이 보신 거죠. 걔네들이 꿀통에 있는 꿀을 다 먹고 나면 밑에 구멍을 뚫어서 대야로 받쳐서 친정에 빼돌릴 애들이야. 그러니까 꿀을 아무리 많이 부어도 만족이라는 걸 모르는 거야. 기여할 생각은 전혀 없고. 그러다가 남편이 더 이상 꿀을 못 만들고 퇴직하면 그때부터 꿀 먹던 맛을 잊지 못하고 남편을 탓하면서 우울증 코스프레 하다가 황혼 이혼하자고 할 거야. 엄마가 볼 땐 너처럼 구십 년대생 남자애들부터는 이거를 깨닫고 결혼을 기피하는 거야. 그럴만도 하지. 칠십, 팔십 년대생 남자들이 제일 불쌍해. 구십 년대생 애들은 피할 기회라도 있지. 내 동생, 사촌들 세대 남자들은 결혼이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는 환상만 가지고 사랑만 보고 차이나는 결혼을 했더니 명의를 넘기고 눈치 보며 살고 자기 부모님이 적거나 자기가 번 꿀을 조금씩 할당받으면서 살거나 그거를 못 견디면 꿀통을 절반으로 나눠야 하는, 그러니까 이혼 분할이죠. 엄청난 손실을 감내해야 하는 거지. 이런 걸 보고 요즘 끼리끼리 동지론이 아니면 결혼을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재산 모아놓은 거 없는 딸 가진 부모들이 가장 힘들어할 것 같아. 우리 이모네 집 애들 봐봐. 딸이 넷인데 의사, 변호사 남자만 바라보다가 다 시집 못 가고 지금 마흔 살 넘어서 우울증을 달고 살잖니. 모아놓은 돈도 없고 스펙도 그저 그런 애들이 눈만 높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 부모가 문제지. 시집 잘 가는 케이스는 천 명에 한 명꼴인데 옆집의 딸이 자기 딸보다 스펙이 조금 딸리거나 덜 이뻐도 좋은 데로 시집을 가면 내 딸도 더 좋은 데 가야 한다고 최면하는 거야. 알고 보면 그것도 다 지 복인데 말이야. 솔직히 여유 있는 집안은 딸이든 아들이든 시집 장가 안 보내고 혼자 즐기며 살아도 된다고 해도 되지. 요즘에 화려한 싱글이라고 하나? 근데 그것도 돈이 있어야 하는 거야. 아무나 하니? 근데 여유 없는 집안에서 저러면 답이 없지. 그나마 내세울 게 젊을 때 여자 나이일 텐데. 엄마는 네가 대리모를 쓰던 국제결혼을 하던 다 괜찮아. 저런 애들을 집안에 들이는 것보다는 백 배 아니 천 배 나아. 결혼해서 그 형처럼 재산 분할만 당하면 하지 않는 게 나아. 애한테도 못할 짓이야. 애는 무슨 죄니? 그렇지만 엄마는 대리모를 쓰는 게 올바른 행위도 아니거니와 완벽한 해결책은 될 수 없다고 생각해. 지금 네 입장에서는 합리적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그 합리성마저도 어디까지나 재산을 지키기 위한 합리성이지.
물론 요즘 같은 시대에 돈은 정말 중요해. 네가 유학할 때 항상 그랬잖아. 부모 집안과 직업, 신분에 따라 아이들이 노는 애들, 어울리는 애들이 정해지는 게 한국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 하지는 않다고. 앞으로 이십 년 이내에 한국도 이렇게 빈부격차가 극대화될 것 같은데 부모가 물려준 재산을 못 지키고 흥청망청 쓰다가 망한 이 세들도 많이 보았고 그 이 세의 자식들이 얼마나 지금 비참한 삶을 사는지도 보았기에 두려워하는 게 당연해. 엄마가 볼 때 너는 자식에게 짐이 되거나 도움이 되지 않는 무책임한 아버지는 절대 되고 싶지 않은 거야. 물론 과한 면이 있지만 네 아버지 친척들까지도 널 이기적이라고 비난하는데 나는 조금 생각이 달라. 진짜 이기적인 놈은 지 자식을 가지려고 하지도 않고 책임지려고 하지도 않아. 요즘 여자애들 독박 육아라고 하면서 자기 새끼 키우는 것도 무슨 엄청난 스트레스를 짊어지는 것처럼 생각하고 아이 낳는 것마저 자기가 무슨 남자한테 물물 교환하듯이 보상받는 전리품으로 생각하는 게 진짜 이기적인 거지. 네 말대로 대리모랑 다를 게 뭐니. 대리모는 돈만 주면 깔끔하기라도 하지 산후 우울증도 안 걸려. 그게 결혼 전에 신나게 놀러 다니면서 해외여행, 클럽 다니던 애들이 갑자기 집에서 애 낳고 개과천선해서 애 키우려니까 우울증이 오는 거야. 나라도 오겠다. 저거를 지가 결혼 전에 놀아놓고 왜 남편 탓을 하고 남편이 이해해주고 도와줘야 한다는 건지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더라. 딸 가진 엄마들이 흔히 너는 나처럼 살지 마라. 너는 젊었을 때 신나게 놀다가 나이 들어서 능력 있는 집안에 시집가라. 이런 말이 정말 듣기 싫더라. 일단 현실성이 전혀 없어. 신나게 놀다가 나이 들어서 인생 책임져 달라고 하면 어떤 남자가 좋아해. 저거는 양심이 없는 거야. 그리고 너는 나처럼 살지 마라 말해줄 때 엄마가 아빠 집안 혹은 직업에 비해서 얼마나 후달려서 이렇게 사는 건지를 말해주고 너는 나처럼 나보다 집안과 직업 좋은 남자랑 결혼하지 말고 내 급에 맞는 남자랑 동지로 내서 평등한 인권으로 살라고 말을 했어야지. 저 말이 우리 이모들처럼 자기 딸을 노처녀의 길로 밀어넣는 거야. 그리고 우리 이모네 딸들이나 네 사촌들 중에서도 결혼 못하고 애도 못 가지고 혼자 늙어가는 애들보다는 영원한 내 편인 자식 하나 정도는 가지고 single daddy, 싱글맘으로라도 늙어가는 게 훨씬 낫다고 봐. 그것도 여유가 되어야 할 수 있는 거니까. 혼자서 애를 키우는 건 둘이서 키우는 것보다 두 배로 힘들고 두 배의 재정적 여유가 필요해. 네가 애 키워주는 사람 들인다고 해서 쉬워지는 게 아니야. 물론 명품 사달라, 이거 해달라 하는 마누라가 없어서 편하기는 하겠지. 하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최소 스물다섯 살이 되기 전까지는 너의 결정을 이해할 수 없을 거야. 사람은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결핍을 항상 가지기 때문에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한 고마움을 못 느껴. 아이가 성숙해지면 아버지가 자신을 사랑해서 그런 결정을 내렸다는 것을 알게 되겠지. 하지만 그래도 그 아이는 돈으로 채워질 수는 없는 엄마에 대한 결핍이 있을 거야.
물론 네 말대로 이혼하지 않았다고 해도 매일 싸우는 가정, 어려운 가정보다는 대리모를 통해 낳은 네 아이가 정신적으로 환경적으로 훨씬 낫다고 봐. 엄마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동의해. 하지만 나랑 내 아버지에게 항상 좋은 부모가 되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하는 너보다 네 아이는 행복할까? 돈이 많으면 불행하지는 않겠지만 그렇다고 행복한 거는 아니야. 그렇기에 엄마는 대리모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라고 보는 거야. 네가 지금처럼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산다면 네가 물려받은 것보다 더 많은 재산을 아이에게 물려줄 수도 있겠지. 아이도 나이가 들면 아버지를 이해하게 될 거고. 그래서 대리모는 차선책일 뿐이야. 지금 한국 경제가 불황이 시작되고 출산율은 바닥을 찍고 노인 인구는 점점 많아지고 빈부격차가 극대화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네 결정은 미래의 가장 현명한 결정이 될 수도 있어. 하지만 너에게나 아이에게나 최고의 결정은 아니야. 가장 현명한 결정이라고 해도 나중에 알게 모르게 치러야 할 대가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본다. 아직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본 적이 없는 길이기에 엄마는 아들이 가장 현명한 결정을 하기를 바란다. 그래도 엄마는 아들이 손주가 되었든 손녀가 되었든 가져서 아버지 엄마가 공들인 꿀통, 그러니까 재산을 어떻게든 지켜서 물려, 물려주려고 하는 책임감을 보면 대견해. 우리 집의 이 세, 삼 세들이 부모가 재산을 많이 줬다고 다 고마워하지는 않았잖아. 너보다 훨씬 더 받았어도 불만이 많은 애들도 있고 흥청망청 쓰다가 망한 애들도 있어. 그건 가정교육이 잘못되어서 그래. 자식이던 여자이던 똑같아. 책임을 지지 않는 애들은 혜택이 계속 주어지면 그게 권리인 줄 알아. 그게 권리가 절대 아니라는 거를 가르쳐줘. 네 자식한테도. 자, 어머니의 이 말을 듣고 나니까 많은 생각이 교차되더라고요. 그동안 정말 친척들과 부모님의 반대가 심했으니까요. 그도 그럴 게 남자가 대리모를 쓴다는 게 미국에서는 사례가 있지만 한국에서는 없으니까요. 더욱이 저희 집안같이 보수적인 집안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일입니다. 저는 남자는 마흔 살, 여자는 서른다섯 세가 넘으면 현실적으로 결혼을 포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눈을 확 낮춰야죠. 그래서 저는 마흔 살까지는 국제결혼 상대를 적극적으로 찾아보겠지만 못 찾거나 찾더라도 혼전 계약에 관한 문제가 너무 까다로워서 재산 분할로 인해 아이에게 상속해 주는 재산에 지장이 있을 것 같으면 결혼을 접고 마흔 살이 되는 즉시 미국으로 가서 계약을 할까 합니다. 저는 제 입장에서는 합리적으로 보여도 아이의 입장에서는 완전히 생각해 보지 않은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야 좋은 부모님을 만나서 그런 결핍이 없지만 제 아이는 돈은 풍족하더라도 한쪽 부모에 대한 결핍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편으로 최근에 사유리 씨와 그 아들 젠을 보니까 그런 선택이 나빠 보이지 않는 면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추가로 사연자께서 설문조사를 올리겠다고 하셨고요. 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어, 어머님의 말씀이 정말 현명하시고 시대를 관통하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게 아드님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지금 이 시대에 공통으로 적용될 수 있는 또 조언이자 말씀이신 것 같고요. 사연자께서도 삼십 대 안에 좋은 인연을 어, 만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